어, 뭘로 할까 우리?
가볍게 갑시다.
그 우리 원래 처음에 그 컨셉 조합으로 일단 시작.
컨셉 조합으로.
컨셉 조합으로.
아, 이거 너무 강한 카드를 꺼내는 거 아닌가? 아, 우리 상대 상대에 따라서 포변하기로 했잖아. 내가 겐지 해도 되, 되지 않나?
아.
<laughs> 야, 저거 찐 한숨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라인 라인 돌아봐 라인 돌아봐 라인 돌아봐 라인 필 컷. 아라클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컷.
거점 루시오 나이스 컷. 파라 하늘에.
야, 나 지금부터 지금부터 no death 선언합니다.
정면이구나.
예.
하면은 삭발하고 삭발 그냥. No death 선언했잖아.
라인 낙사.
우리 쿠키 저거 불이
있어요.
라인 집어던지면 받아먹어줌.
어! No death.
아, no death 삭발각.
삭발한다 안 했는데?
파라 딸피 파라 딸피 파라
루시오 필 거점 루시오 필. 에라 모르겠다.
자리야
나이스.
레킹볼 컷.
나이스 컷.
나이스.
너무 압도적인데.
딴거 할까?
저 죽었어요.
나 가는 중.
브리기테 안에 들어가서 쫓고 있는데?
잘, 잘 낙사 나이스.
일구슬 공버브 가자. 마감 포살포. 존나 세.
와. 폭탄 샤워 좋았다.
우리 이제 바꾸면 되겠다.
뭐라?
겐지 반피.
아, 그랩이 하나도 안 맞냐?
물갱 케어했어. 물갱 케어했어.
정면에 위도 뚝배기 조심해.
모이라
없는 거.
형 그거 맞아? 형 그거 아닌 거 같은데?
겐지도 겐지도 하나.
<laughs> 이거 아닌 거 맞아. 아, 내 지금 렉이 너무 걸려가지고.
나, 나 모이 불이 원일인 거 체크. 피관리 잘해야 된다.
아, 이거 잘 못할 수도 있어. 지금 헤드셋이 이상해가지고.
방벽 들어봐, 방벽 들어봐. 최대한.
됐다, 렉 풀렸다. 가자.
혹은 알아서 힐하고.
아이고, 아프겠다.
아, 나 실화인가?
위도 정면.
상대 누가 그거냐? 잘하는 사람이냐?
아,
뒤로 빠지면 우리 위도 딜각 나온다.
겐지 왜 내 쪽에 있어?
우리 위도 케어.
자리야끌 포커싱 해봐 이거. 자리 데려왔어. 자리 땄어.
아이고 이거.
아, 너무 아프다.
이거.
이거 옮겼다.
아, 이거 비빈다.
아이고.
까비.
맞게 할게요. 저 잠깐 전화 좀 하고 있었어.
아, 뭐야 다들 왜 왜 집중을 안 해? 뭐 왜 그래 다들? 이거 대회야!
오케이.
아니, 질리그잖아.
나는 나 저 이거 지고 못 살아요 진짜.
아니 나는 이거 질리그라서 터치패드로 하고 있었지.
터치패드로. 아, 오케이. 아,
아니, 나는 모니터 끄고 하고 있었는데.
아,
아 내가 미안해. 내가 이해력이 너무 모자랐다.
오케이, 머리 키고 터치패드 바꾸고 시작하자.
아니 죽어도 방벽 안 내려. 위도 왼쪽 통로에서 쏜, 쫀다.
방어백 줬어 너.
힐 밴 세다.
나 안 죽어. 안 아이고 야 자리야 뽕이네. 자리야 뽕 뽕 조심하고.
오, 살짝 정면으로.
아, 간다.
아이고 줬는데.
아이고 우리
괜찮아 괜찮아. 버텨.
살렸어 살렸어.
안 아까.
아나 힐 밴.
빨아볼래? 천천히.
어 이거 할만한데? 다 넣었어.
잘, 잘 박았다. 잘 박았다.
잡아야 돼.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만 보면 돼.
뒤에 재워놨어.
땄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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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줘야 돼.
확인 확인 직격했어 나.
앞으로 당겨줘야 돼. 나 위도 봐줄게. 위도 짤.
라인 땄어.
나 위도 봐줄게. 위도 짤.
라인 땄어.
개피 많아 개피 많아 개피 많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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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수 있어?
나오잖아. 나이스.
나이스.
음.
하나 물린다.
아나 케어했어 아나 케어했어.
겐지한테 맞춰놨어. 겐지한테 맞춰놨어.
오른쪽 이 층에 오른쪽 이 층에.
어, 오른쪽 이 층에.
이거 좀 당겼다 해볼래? 당겼다 해볼래? 나 위도 몰아내고 갈게.
위도 몰아내러 가는 중.
위도 펴, 위도 컷, 위도 컷.
에따마 힐 줬어 힐 줬어.
건너편 이 층에 겐지.
케어 좀.
아나 보는 중.
자리 끌.
아나 밖으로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땄어.
이거 겐지
겐지, 겐지만, 겐지만, 겐지만. 방면했다.
겐지왕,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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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아나 끌. 컷.
겐지 케어했어 겐지 케어했어. 집게 켰어.
잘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노 겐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잘랐고.
나이스.
레킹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니 천천히.
끄, 끌려온 거 아니었어?
오, 라인 끌.
어 나 밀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간다.
정면 트레 정면 트레 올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얘 어차피 그래 못하면 못 들어와. 라인 끌.
호그 방매. 호그 쟤네 꿀 빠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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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아나 케어했어 아나 케어했어 아나 케어했어.
컷, 컷, 컷. 라인 또 끌.
트레 개피.
와, 나 미안 빨렸다.
이거 정면 힐 잘 줘야 돼.
아나 아나 개피. 아나 짤.
나이스. 라인 레벨 라인 레벨.
그러니까.
이거 이거 아나 아나 사는 거 중요해. 아나 아나 살아야 돼.
아, 상대 아나 잡았어 상대 아나 잡았어. 물견 방어 줬다. 방어 하나 주고 죽었다.
나노 채워서 나노 바로 줘야 돼. 모른다 이거.
호그 뒤, 호그 뒤, 호그 방안에, 호그 방안에.
모른다.
브리, 브리, 브리 거점, 브리 거점.
트레랑 브리 트레랑
브리 내가 자를게, 브리 내가 자를게. 샷!
나노 줘도 돼.
나이스.
나이스.
둠피도 있다 둠피도 있다.
율쳐 이거.
라인 끌.
방매 컷.
야 달벤 달벤 달벤.
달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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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확인.
와, 힐 밴 튕긴 거야? 개질이네.
호끌 컷.
아티스트.
샷.
와 뭐야 힐 밴 튕긴 거야?
와, 힐 밴을 튕겼어.
좋았다.
아, 좋았다.
대박이네.
샷.
난 우리 난 시시미가 힐 밴 넣은 줄 알고 와 시시미 존나 잘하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요, 형, 저 수비 때 제가 힐 밴 다 넣었습니다. 그래도.
나봐.
잠깐만 여기는 가해촌이지 가해촌.
나 상대 위도 대가리 딸 거만 생각하고 있어 지금.
어 위 위한 차이 보여주자.
위도 있다.
윈스턴 윈라인데?
라인 힐 밴.
위도 정면?
윈스턴 뛰어갖고 온다. 윈스턴 왼쪽 뛰었어. 각 벌린다.
확인.
나도 갖고 걸림. 맥클이네? 아, 너무 아프네. 이거 이 층 자리 많이 내주면 안 돼.
그래 안 돼?
네. 여기 저 먹을게 그러면.
라인 방벽 계속 가는 중.
왼쪽.
어, 왼쪽에 미도.
방배 때문에 안 들어간다 힐.
후방 깼어.
어.
빠졌네.
살린다.
홀딩함.
라인 힐 밴 막혔다.
아, 나 포커싱 당하겠다.
나 형, 나 왔어.
아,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맥크리 개피.
라인 힐 밴.
얘네 얘네 탱커 없어. 탱커 없어. 천천히 해봐. 원숭이 없어요.
어, 미안. 내가 내절했다.
우리 부활 없어.
크리컷.
좀만 천천히.
이거 브리까지 왔는데?
브리 브리 브리반 브리반 브리필 브리필.
화물 홀딩해야 돼, 이거.
깠어.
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따고 가자, 따고 가자.
어, 내 에임.
위도 컷. 아, 위도 여기다 스메이다. 위도 힐 밴 반피야.
위도 완전 개피.
힐 밴 개잘 던졌는데.
오른쪽 갈렸다, 얘네.
시그마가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위도 컷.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방 맥크리. 물개나 뒤에.
오른쪽 방 맥크리, 오른쪽 방 맥크리.
아나필.
물개나 뒤에.
오른쪽 방 안에, 방 안에.
어, 뭐야. 아!
가 뒤에.
케어 좀.
힐 밴.
아!
맥크리 딸피. 나이스. 뭐야, 너.
제발, 한 대만.
브리필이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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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시미는 물러.
까비.
시시미는 물려 물려 물려. 아나한테 물려. 아, 아나한테
아, 쏘리, 쏘리.
아, 렉 왜 이래?
물린다.
아이고, 라인 딸피인데. 진짜 라인 개딸피. 십딸피.
겐지 필이야. 건드림 죽어. 땄어.
아니야, 아니야.
라인 치면 죽어.
천천히 해요, 천천히.
아니야, 풀피야 라인. 라인 풀피야.
아이고.
천천히 해, 천천히.
아이고, 죽었고.
아, 렉 너무 심하다.
급하게 안 해도 돼. 에따. 호그 밀어내고 있거든?
오케이, 공 두 개 뺐다.
버티는 식으로 해봐.
할만함?
오, 죽겠네.
케어 가능?
아이고, 돌진 걸렸다.
위도 컷.
돌진 걸렸다.
트레 나왔다.
까비, 까비.
내가 하나 소환총 없어.
그래, 확인.
형, 여기 나 어그로 끌어놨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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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커버했어, 커버했어.
네, 케어로 보자.
나 뒤에 트레 물린다.
공 뺐다. 나 죽진 않아. 라인, 라인, 컷.
뒤에 트레 이 층에. 아, 지하에, 지하에.
공, 아이고, 못 걸었다, 이거. 실화인가?
시그마 한 대 맞춰놨어.
어, 총 안 써?
라인 케어 해봐.
지금, 아, 키네틱 그지 같은 거. 꾹 밀어줄게. 아, 방금 좀만 들고 있어봐.
위도 개피 위도 개피.
휘둘러라, 휘둘러라. 나 있다,
안 돼, 이거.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뒤에 나 있다.
빠졌다.
프리끌, 프리필.
위도 빠졌다.
케어 가능해?
하고 있어.
라인 케어 가능?
최대한 하고 있어.
라인 케어줘, 라인 케어줘.
아, 씨발.
라인 케어줘, 라인 케어줘.
프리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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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른쪽 heal pack 먹어라.
케어 좀.
아나 케어줘.
아이고, 실수했다. 당기면서 해볼래?
잡.
어, 당기다가 regroup해서 한번 마지막에 막판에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정면에 위도우야. 이 층에 올라가서 위도우 있어.
시그마, 시그마 필, 땄어.
거, 거기서 싸우는 게 나아. 싸울 거면 나오지 말고.
이거 내가 딸게.
약간, 거점, 거점,
우리 위도우 켜, 우리 둔피 비비지.
아이고,
이거 못 비비나?
거점 터치 가능? 거점?
불가능.
터치 불가능. 아, 이거 빼자.
우리 자고 있어, 우리 자고 있어.
비볐어.
가능?
나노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나 딸, 아나 딸.
이거 내가 딸게. 위도 내가 딸게.
아니야, 힐 밴이야. 힐 밴이어서 안 돼. 저도.
아이고, 안 되네.
땄어, 위도.
해봐. 호그 돌고 있어.
위도우 쪽 보면서 방벽 들어줘.
호그 돌 때까지만 버텨봐.
형, 나노, 나노 줘볼래?
트랙 컷.
어, 어디, 잠깐만.
위도 왜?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컷.
야, 망치 빠진 거 아니야, 상대?
야, 어디?
모션이 망치였는데?
어, 지금 빠졌어, 지금 빠졌어.
여기 안쪽에 싸먹자, 싸먹자, 싸먹자.
야, 야, 우리 애따 계속 물린다. 이거 케어 해줘야 될 것 같아. 야, 뒤에 맥크리!
펄스.
뒤에 맥! 이 층에 맥!
뒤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여기 뒤에 이 층에.
뭐야.
나 죽었다.
아, 부착.
아이고.
잠깐만.
맥크리 컷.
근데 아나 살렸어, 아나 살렸어.
방패 들어볼래?
힐 돼.
방패 들어볼래?
뭐? 딸핀데.
방벽, 방벽 없다.
프리끌. 필에 망치 들어, 망치 들어, 휘둘러.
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할 거 했다, 할 거 했다.
알갈, 알갈!
약간,
뒤로 살짝 빼면서, 뒤로 빼면서.
라인 끌. 공 있다, 이거 조심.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까비.
아, 이걸 상대 라인이 맞았어.
라인 공 없어, 라인 공 없어, 라인 공 없어.
라인 필인데, 라인 필인데?
라인 라인 개피.
아, 총알 이거 할 수 있나?
케어 계속 해줄 수 있나? 까비.
라인 땄어.
라인 살렸다.
나이스 좋아.
라인 살렸어.
호그도 있어.
왼쪽 개피.
호그 맥크리, 호그 맥크리.
이렇게 땄어.
호그 한 대.
호그 땄어.
이거 가능한가? 나이스.
가능해, 가능해. 그냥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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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러.
화물, 화물, 화물.
불이 잡아야 돼. 화, 화물에 있는
땄어.
화물 화물 불이 봐야 돼.
거.
화물 불이 봐야 돼. 화물 불이 봐야 돼. 트레 트레 트레.
어,
땄어.
휘둘러 없거든?
한 대 맞췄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실크로.
네, 차단 중이었는데.
땄어. 땄어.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실크로 뭐야? 혼자 게임하네?
오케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우!
미친, 뭐야?
그니까 실크로 오빠 개 잘해.
유튜브가 오지게 뽑았다. 아, 오늘 일 다 했다!
약간 그 뭐야 호그가 실크로의 탈을 쓴 느낌?
살리는 중.
내가 flanking 돌아야겠다.
응.
오른쪽에 위도우 사운드.
아, 그래, 미쳤어. 다른 건데, 저거. 이거 또 올라왔는데, 이거? 이거 위도필. 솜브라 컷.
한조 케어 중, 한조 케어 중.
와우.
아나필, 아나필. 하나, 하나, 아, 필은 아니고 반필 정도. 지금 필.
야, 여기 먹 여기 먹자.
지금 목적. 방패 들어.
오, 위도우, 씨.
화물 좀 밀게.
위도 컷. 라인클. 와볼래?
나이스.
여기 다
야, 나 뒤로 돌아가서 이 층, 저, 적팀 이 층 먹고 있을게.
어, 이층, 어, 뒤 이 층 먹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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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만, 가운데만 브리.
근데 거, 거기서 나올 수도 있어서
나이스 컷. 커버 고왔어?
저 위도우 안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
아, 나, 나 이십 초쯤에 궁 킬 거예요.
예.
이십 초쯤에.
아비. 위도
천천히.
위도우
왼쪽 이 층 내가 자리 먹어놓을게.
아, 위도우 궁 썼다, 이거.
우리도 켰어, 우리도 켰어.
아, 오케이.
이엠피 있겠는데, 이거?
오른쪽으로 온다.
나 이거 왼쪽 가릴게.
터져 있을게.
들어가봐, 가와야. 갈랐어.
나 미리 쓸게. 이엠피 쓸 것 같으니까.
다 돌아봐.
나노는 아끼자.
나는 아낄게.
오, 실크로.
어, 뭐야.
오, 씨.
뭐야 얘.
이엠피 따로 왔다. 나이스.
나이스!
나노는 아끼고.
예.
제제!
이제.
나이스.
야,
와, 칠십삼 퍼야
아유, 물, 물.
칠십사 퍼.
솔직히요. 쓰로 담았는데?
와, 멋있다.
내가 광물에서 겐지 할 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가 있지.
실크로.
실크로 말고는 호그하면 안 된다.
<laughs> 시한다.
멋있다, 멋있다.
제제.
제제.
궁이 벌써 차다.
나이스.
삼십오 분데. 저 새끼
와, 나이스.
나이스.
핵쓰다.
뭐야.
오늘 전승.
나이스.
어, 나쁘지 않았네.
다음 상대가 씨씨 점 티?
다 다음.
그 팀 만나네.
내일 털리러 가는 거네.
음, 그런가 봐.
손도 안 풀린 상태에서 털리네.
좀 미리, 미리 공지 한번 때려놔야 되겠다. 저희 털립니다 하면서. <laughs> 털리는 거 보러 오실 분.